그 다음 내용에 자, 우린 선생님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중, 중요하게 생각하지. 왜냐면 활용도가 되게 높으니까 잘 봐요. 자, keep 뜻이 뭐지? 막다. Stop 뜻이 뭐지? 막다. 그런 말이지. Keep의 뜻은 유지하다, 막다, 보호하다. 그 다음에 stop도 막아버리다. 그런 말이지. 자, 이 자리는 목적어 자리야. 목적어를 막다, 목적어를 못하게 하다. 맞지? 자, from ing. 무슨 말이지? Ing 하는 것으로부터. 말로 해봐. 나의 엄마는 못하게 하세요. 자, my mom keeps 또는 my mom stops. 내가 노는 걸 me from playing. 친구들과 함께 with my friends. 이렇게 쓴 거지. 그 말은 엄마는 내가 친구들과 함께 노는 걸 못하게 해요. 그런 말이라고. 그러면 heavy snow, 자, heavy rain, heavy snow 많이 쓰는 거지. 다시 우리 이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착착 차근차근, 오케이? 어, 수업을 학생들과 수업할 때는 선생님 조금 어, 시간의 제한도 있고 조금 뭔가 그냥 큰 그림을 그려간다고 해서 그냥 대충 본 건 아니지만 빨리 보고 넘어갔기 때문에 이건 다시 꼼꼼하게 봐야 돼. 오케이? 이거 고등부 때까지 중요하기 때문이지. 그리고 실제 독해서 많이 보고. 자, 우리 keep의 뜻이 뭐지? 유지하다, 유지하다. Stop 뜻이 뭐지? 막다. 이런 말이지. 그러면 keep 뒤에는 목적어 와요. Stop 뒤에도 목적어 오겠지? 여기 땡땡이 자리에는 뭘 쓰는 거지? 목적어를 쓰는 자리야. 어떤 자리? 목적어 자리야. 그러면 이만큼을 끊어버리면 돼. 목적어를 유지하다. 목적어를 막다. 그런 뜻이지. 자, 목적어가 뭐 하는 것으로부터 from ing, ing 하는 것으로부터. 잘 기억해야 돼. 진짜 많이 쓰고 회화할 때도 많이 쓴 거지. 자, keep 또는 stop. 그 이외에 단어 또 있어요. Prevent가 제일 유명한데 일단 이건 중일 교재니까 keep, stop. 아니야, prevent 알고 가죠. 오케이? 자, 막다, 예방하다 뭐가 있다? Prevent가 있고 그 이외에 나머지 것도 많아요. 오케이? 그러면 자, 목적어를 못하게 하다 from ing, ing 하는 것으로부터, 그지? 그러면 어, 그래. 뭐 학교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 되니까 나의 아버지는 나를 막아버려요. 자, my father stops me. 컴퓨터 게임 하는 것으로부터 from playing computer games 이렇게 쓰면 된다고. 자, 우리 한번 예를 봅니다. 자, heavy snow 뜻이 뭐지? 무거운 눈이라는 건 많은 눈 얘기하지. 우리 heavy rain, heavy snow 그냥 알고 있으면 좋지? 그래, 폭설, 그지? 그러면 heavy snow, 폭설은 자, kept, stopped 과거 시제지. 막았다, 과거 시제. 서술형에 대비해서 조심해야 돼. 늘 우리가 실수하는 거 시제, 관사, 전치사 맞지? 그러면 자, 폭설은 kept 또는 stopped 뭐 했습니다. 막아버렸어요. him 누구를? 그를 막아버렸대. 그 말이 무슨 말이지? 그를 그에게 from ing 하는 걸 못하겠다고. 자, from visiting 뭐 하는 걸 방문하는 것으로부터 그를 막아버렸대. His hometown 뭐를? 그의 고향을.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얘들아, 우리 방문하다 단어 뭐가 있지? visit, 그지? visit은 자기만의 뭘 가져? 목적어를 가져야 돼요. 그지? 여기에 전체 쓰면 안 돼. 그의 고향을 방문하는 것으로부터 뭐 했다? 막아버렸다. 그런 말이라고. 오케이? 한 번 더 꼼꼼하게. 자, heavy snow 이야기가 뭐지? 문장의 주어입니다. 그지? 자, kept stop 이게 뭐지? 동사입니다. 자, him 뭐지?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이하는 전치사구야. 그지? 문장은 삼형식인데 되게 활용도가 높다고 이 이하 때문에. 그러면 heavy snow kept him, 폭설은 그를 못하게 했어요. 뭐 하는 것으로부터? From visiting his hometown, 그의 고향을 방문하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쓰면 돼. 자, 이제 spend 뒤에 뭘 쓰지? 주로 시간이나 돈이 와야 돼. 이건 목적어 자리지. 이 자리에 뭘 쓴다고? 시간이나 돈이 와주면 되고 ing 하는 데 있어. 자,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우리 전치사와 함께 쓴 것들 삼형제 꼭 기억해야 돼. 자, by plus ing 뜻이 뭐지? ing 함으로써. 그 다음에 in plus ing 뜻이 뭐지? ing 하는 데 있어. By studying 공부함으로써. By studying 공부하는 데 있어. 자, on ing도 있지. 자, ing 하자마자 on studying 무슨 말이지? 공부하자마자. 활용도가 상당히 뛰어난 전치사 구들이에요. 사실은 spend 시간, 돈 뜻이 뭐지? 시간과 돈을 소비하다 쓰다라는 뜻이지. 여기에는 원래 뭐가 있지? in이 있었다고. in ing, ing 하는 데 있어. 근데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젠 적당히 줄이고 그냥 ing만 쓰자. 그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자, my children, 나의 아이들은 spend, 보내요. Too much time, 너무 많은 시간을 playing, 많은데 그래, playing 하는데에 뭐를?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들을. 여기는 뭘 쓰기? 동명사야. 여기에 원래 뭐가 있다고? in이 있다고 생각해봐. 왜 이렇게 강조하냐고? 뭐 우리 어차피 내신을 위해서 공부를 또 해야 되니까지. 품사 따지면 동명사이고 사실은 그에 앞서가지고 in 플러스 ing를 알고 있어야 돼. 그렇지만 저걸 쉽게 이해하지. 저걸 쉽게 이해하는 건 in 플러스 ing가 줄여져서 그냥 ing만 쓴다. 고로 in 플러스 ing였으니까 저 아이 뭐다? 동명사이다까지 아는 게 중요한 거라고. 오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지워가면서 아, 뭐야, 이거 다 지워버렸네. 그래, 너네가 알아서 스스로 복습해라. 오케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래, 그래. 여기까지 동명사 정리를 끝내면 되겠다. 자, 그 다음 페이지가 있나요? 음, 없네. 중간 기말 고사 문제에서 우리 한 번 더 꼼꼼하게 풀어보고 여기 있는 삼 다시 삼은 꼭 명심하고 많이 많이 연습 많이 해야 돼. 아주 유용한 부분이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내용 정리합니다.